안녕하세요. 일러스트레이터 밀림입니다. 오늘은 구독자분들께서 가장 많이 추천해주신 두 번째 레진인 옥상공방 레진을 사용해보고 리뷰를 해볼게요. 옥상공방 스토리의 자연경화 2액형 레진이고요. 주제 3, 경화제 1 무게 비율에 경화 시간은 12시간에서 24시간 걸린다고 하네요. 케이스 겉에 아주 친절하게 다 적혀있죠. 그럼 이 옥상공방 레진을 사용해서 여기 토끼귀 하트쉐이커 몰드와 함께 귀여운 쉐이커를 만들어 볼게요. 그럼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. 퓨어 크리스탈 레진보다는 조금 더 점도가 있는 저점도 레진이네요. 이 오로라 파우더만 넣고 조색해볼게요. 이대로 12시간 이상 경화시켜 볼게요. 이제 탈형해볼게요. 이 펄이 은은하게 보이는 게 엄청 예쁘게 잘 나왔네요. 그리고 완전 투명한 색은 아니고 아주 살짝 노란기가 좀 있긴 있네요. 그럼 뒷면 먼저 사포질 해줄게요. 이제 앞뒷면을 막을 OHP 필름 2장을 잘라줄게요. 뒷면 먼저 붙이고 파츠들을 채울게요. 이 글리세린 색소를 탄 정제수와 바디 오일을 넣고 분리되는 워터 쉐이커로 만들어 볼게요. 이제 토끼 귀에 뚫린 부분을 레진으로 채우고 그 다음에 도밍을 해볼게요.
이대로 또 경화시킬게요. 이제 테이프를 떼고 뒷면 도밍할게요. 이대로 경화시킬게요. 이제 앞면 꾸며주고 도밍할게요. 이대로 한 번 더 경화시킬게요. 이제 키링 달고 마무리할게요. 이렇게 옥상 공방 스토리의 크리스탈 레진으로 바니 하트 쉐이커를 완성했습니다. 이 옥상 공방 레진은 워낙 유명해서 어떨지 궁금했는데 무난하니 괜찮은 레진인 것 같네요. 아무리 좋은 레진이라도 도밍할 때는 별로인 것들이 있는데 옥상 공방 레진은 도밍용으로 조금만 교반하면 점도도 적당히 있어서 도밍할 때 쓰는 레진으로 쓰기 좋을 것 같아요. 혹시 몰라서 작은 용량을 사봤는데요. 써보니까 괜찮아서 이것도 계속해서 사용하게 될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레진아트를 시작한 지 반년 정도가 넘었는데요. 그래서 꽤 다양한 브랜드의 레진과 몰드들, 부재료들까지 사용해 봤어요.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저처럼 독학으로 혼자 레진아트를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재료들을 좀 추천해 볼까 합니다. 제가 여태까지 사용해보고 괜찮았던 재료들을 추천해 드릴게요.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또 다음에 예쁜 작품 가지고 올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